안녕하세요. 학술제 10조 여자간호대학생의 HPV 지식, HPV 관련 건강신념, 성적 자율성이 예방접종에 미치는 영향을 발표하게 된 문규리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에 따라 차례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구의 필요성입니다. 이 유두종 바이러스는 전 세계적으로 성접종을 통해 가장 흔하게 전파되는 감염질환이며 종교와 관련된 인구사회학적 특성, 피인의 경험 등 총 8문항을 사용하였습니다. 둘째, HPV 지식 도구는 킹과 안이 개발한 도구를 이용했습니다. 셋째, HPV 관련 건강신념 도구는 초이 등이 개발한 도구를 리와 팍이 수정하여 보완한 설문지를 바탕으로 HPV에 대한 건강신념 평가하기에 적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통계적으로 유의한 관련성을 보이지 않아 개인의 인식적인 요인이 중요한 것을 시사합니다. 지각된 심각성은 선행 연구에서 높게 인지할수록 백신 접종률이 증가하는 경향이 보고되었으며, 유의성은 선행 연구에서 건강신념은 예방행위 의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반면 지각된 자해성은 부작용 우려, 비용 부담, 사회적 낙인 등이 접종을 방해한다고 보고한 선행 연구와 일치하였습니다. 지식은 접종 여부와 유의한 관련이 없었으며, 이는 일부 선행 연구에서 지식이 높을수록 접종 의향이 증가한다고 보고한 결과와 상반되지만 지식이 낮아도 접종 경험이 높은 경우가 있었다는 연구와는 일치하였습니다. 성적 자율성 역시 접종 여부와 유의한 관련이 없었으나 선행 연구에서는 성적 자율성이 높을수록 예방행위 의도가 증가한다고 보고되었고, 성적 자율이 높을수록 접종 의향이 높아진다는 결과가 제시되었으며, 다른 선행 연구에서는 남성 대상자에게도 성지식과 자율성이 높아지는 결과가 영향을 미치며 대상자 특성이나 사회적 맥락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상의 결과를 종합하면 HPV 예방접종에 있어 단순한 정보 제공보다는 건강신념의 심화, 특히 질병의 심각성과 백신의 유효성에 대한 강조, 접종 장벽 해소를 위한 다각적 접근이 요구됩니다. 또한 간호대학생의 윤리적 태도 형성과 낙인 완화를 위한 정서적, 사회적 문화교육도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결과는 간호학 교육과정 내에서 HPV 관련 교육 내용과 윤리교육의 반영에 대한 제고가 필요하며, 본 연구에서는 HPV에 대한 인식 증진과 낙인 완화, 윤리의식 향상에 있어 기초자료 활용이 가능하며 간호교육 및 공공보건정책 수립 시 실천 가능의 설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과를 바탕으로 제안 5개 중 총 3개 정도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간호대학생들의 HPV 관련 지식 수준을 높이기 위해 강의 경로, 백신의 필요성, 예방효과 등에 대한 정확하고 반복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둘째, HPV에 대한 사회적 낙인이 예방행동의 장애 요인 요소로 작용하므로 이를 해소하기 위한 교육적 접근과 사회문화적 인식 개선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셋째, 윤리적 태도는 백신 접종의 의향과 관련이 깊은 요소로 나타났으므로 간호학 교육과정에서는 인간의 존엄성과 돌봄 윤리에 대해 보다 깊이 있는 논의와 교육을 진행해야 합니다. 나머지 두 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참고 문헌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